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린드크로님 대 카바티나님의 경기입니다. 파란색의 흑마술파 아, 린드크론, 아니 저 카바티나님, 자 그리고 녹색의 해방군의 린드크로님이십니다.
지금 바로 멀티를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격투가를 뽑아서 한번 이제 흑마술파의 위치가 어딘지 한번 보고 지나가겠다고 했는데 지금 서치 방향이 린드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서치방이 원서치네요.
이렇게 되면은 한번 린드님께서 초반에 압박을 한번 하려는 이제 플레이가 보여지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지는데, 카바티나님도 지금 그 위치에다가 함정을 설정함으로써 지금 저기 도둑 그 저기 있는 격투가가 만약에 함정을 밟고 잡는다면 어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그렇습니다. 위치가 굉장히 좋네요. 지금 한 방 맞고 시작할 것 같은데요, 린드크로님. 아, 아 그런데 예, 잘 빠져나갔어요.
네, 함정을 이제 저렇게 피해갔습니다.
예,
피해갔는데 이제 도둑을 보고 아마 이제 아래쪽으로 도망을 갈 텐데 이제 원서치로서 이제 지금 네 위치를 찾았고, 아무래도 만일 또 흑전사 빌드를 간다고 한다면 아까 첫 경기 때처럼 한번 타이밍 러쉬 준비해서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데 어 과연 이제 카바티나님께서 이제 그거를 어떻게 막으실지 좀 그게 좀 보여집니다.
예. 지금 마녀가 다가와서 독공격 진행하고 있고, 정령사를 지금 묶고 계시네요. 성령사. 이번에 조금 빌드가 좀 살짝 다른 것 같습니다.
근데 자원을 조금 이렇게 세이브를 하고 있다는 것은 유닛을 찍지 않고 아무래도 뒤에 있는 주택 멀티를 조금 이렇게 먹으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이번 세 번째 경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운영을 보여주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성령사를 한 마리째 더 찍고 그리고 나서 멀티를 이제 좀 언제 먹을지를 좀 한번 봐야 되는데, 그에 비해서 이제 흑마술파는 아까처럼 이제 똑같이 계속 이제 도둑 함정을 받고 그리고 나서 늑인을 뽑으면서 이제 흑전사 네, 위주의 이제 플레이를 가려고 하고 계세요.
네네.
과연 이제 린드님께서 지금 뒤에 있는 주택 멀티를 먹을지 아니면 압박을 한번 강하게 갈지. 근데 아 자원을 안 남길로는 모습을 봐서는 한번 압박을 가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격투가 기사, 아니, 저, 전사, 그리고 정령사, 성령사까지 지금 다양하게 조합을 해서 한번 단단하게, 아, 가려고 하고 있는데, 어, 지금 그, 그 뒤, 뒤쪽에 이제, 뒤쪽 길목에다가 지금 트랩을 박아놓고 오히려 지금 전면이 지금 텅 비어 있거든요?
네, 아 이게 지금 원서치로 또 된 데다가 해서 어 저렇게 늑인 나가면 안 되는데요.
그렇죠.
아 지금 또 늑인으로 지금 늑대인간이 있어가지고 영웅이랑 같이 어떻게 저 러쉬를 막을 것이냐가 지금 좀 중요합니다.
일단, 예, 확인만 했어요. 네.
그래도 격투가가 이제 두 마리라 한번 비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영웅의 어스케이크 공격이 지금 중요하고요. 어 영웅 레벨이 일이네요. 근데 어케를 한 번밖에 못 깎게 갈긴다는 건, 아 이건 너무 불리한데요.
자, 지금 왜 영웅이 지금 레벨이 일밖에 안 됐죠?
아 흑전사 레벨을 지금 전직을 하는 중에 너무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레벨을 올리지 마치 못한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이거는 지금 카바티나님이 너무 지금 불리합니다.
아, 그렇군요. 자, 린드크로님 굉장히 거센 압박을 주고 있고요. 타이밍 좋게. 자, 긴장하고 있는 지금 흑마술파의 카바티나님.
네, 아무래도 이제 원서치가 걸려가지고 게임이 너무 지금 쉽게 린드크로님의 의도대로 됐고요. 아, 어케를 지금 갈겨야 되는데 이거 너무 괴롭습니다.
네. 아이고, 지금 두 마리까지 잡혔고요.
네, 너무 괴롭습니다. 이거 진짜 지금 해방군의 러쉬를 막기가 너무나도 힘듭니다. 아, 영웅이 지금
오, 트랩. 그 와중에.
늑대 인간이 저렇게 지금 죽어가는데, 아, 이거는
게임이 끝난 것 같은데요.
아, 지금 그래도 흑전사의 힘으로 지금 건물 바리케이드 들어왔는데, 아, 아쉽습니다. 아, 본인이 지금 본인의 마녀도로 당황하셔가지고 흑전사를 공격했어요.
이야, 아, 이렇게 해서 린드크로님이 가져가는 느낌입니다.
아, 네, 지금 카바티나님이 지지 선언했지만, 아, 너무나 아쉽습니다.
<laughs> 아, 결국에는 지지. 야, 이렇게 해서 린드크로님의 타이밍러시 원서치가 정말, 예, 정말 강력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세트수 이 대 일로 린드크로님이 네, 사 강전 진출하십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